저는 이 시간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주신 은혜, 부활하신 예수님이 주신 은혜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주신 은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 믿으시면 아멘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부활할 것 믿으시면 아멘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지상 생활을 3기로 나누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제1기는 예수님이 출생서 30세까지 사적 생활, 이 시기는 평범한 인간의 생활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하나님 일을 하시기 위하여 쓰임받을 준비를 한 시간이신 것입니다. 성도들의 지상생활의 표본이 되기도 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생활 30년간도 최선을 다하여 사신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두 번째 제2기의 생활은 3년 반 동안 공생애를 사신 것으로서 전도 생활의 시기, 곧 하나님이 일을 하신 시기인 것입니다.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고 각종 병자를 고쳐주시고 배고픈 자에게 먹을 거를 주시고 죄 지은 인간을 위하여 마지막에는 죽기까지 고난을 친히 받으신 이 시기, 제2기의 시기인 것입니다. 제3기의 시기는 예수님은 죽음에서 부활하신 후 40일간 이 땅에서 다시 더 사신 시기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기는 제자들에게 큰 은혜를 체험하게 해주신 시기인 것입니다. 제3기는 구원받은 성도들에게 천국 생활의 모형이 되기도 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지상생활 3기로 비교해 볼 때 제1기 30년보다는 제2기 3년 반의 생활이 더 귀하시고, 또 제2기 3년 반보다는 제3기 부활하신 후 40일 동안의 생활이 더 귀하신 시기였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후 40일 동안에 11번이나 부활하신 몸을 사람들에게 나타내 보여주셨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그동안에 기적도 보여주시고 은혜도 베풀어 주시고 또 제자들에게 성도들에게 교훈도 해주셨습니다. 그럼 오늘 본문에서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가 몇 가지인지 우리에게 밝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함께 우리가 알아봄으로 말미암아 부활하신 예수님 주시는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강물처럼 넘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어떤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부활하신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여러분이 체험함으로 말미암아 그 문제 속에서 해결되고 승리로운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째로 예수님 베푸신 은혜는 평강을 주신 것입니다. 사랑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평강이 넘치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평강은 성도가 지상생활에서 누려야 할 복 중에 제일 귀한 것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세상의 물질, 부귀, 영화를 다 소유하고 있다 하더라도 그 마음에 평강이 없으면, 그 가정에 평강이 없다면, 사회에 평강이 없다면 행복한 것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왕 되신 솔로몬 왕 그런 말을 했습니다. 잠언 10장 1절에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육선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유대인들 때문에 두려워서 문을 꼭꼭 걸어 잠그고 모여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제일 먼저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은 무슨 말씀이십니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렇습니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두 번씩이나 거듭하여 말씀하시기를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셨습니다. 이 평강은요, 세상에 주는 위로가 아닌 것입니다. 이 평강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요, 영적이요, 위대한 평강인 것입니다. 이 평강은 예수님께서 세상에 나타나실 때 천사들이 전해줄 때 하신 말씀도 이 말씀이셨습니다. 누가복음 2장 14절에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에게 평화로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 땅에 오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또뿐 아니라 땅에서 기뻐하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평화다 그러십니다. 그런데 실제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평화를 주시고 또뿐 아니라 예수님이 십자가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이 두려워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십니다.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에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리라 하고 말씀하신 대로 실제로 예수님이 오셔서 평강을 주신 것입니다. 이 평강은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의 영원한 평강이 될 수도 있습니다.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시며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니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하신 이 영원한 평강이 시작되었다는 말씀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우리가 평강을 얻게 되면 마음의 두려움을 내쫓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여러분 마음속에 두려움이 있다면 주님이 주시는 평강을 소유함으로 말미암아 그 두려움이 물러나가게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또 뿐 아닙니다. 평강은요, 우리의 생활 염려를 물리칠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염려와 근심 때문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는 것들 때문에 평강을 잃어버리고 삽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평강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평강이 우리에게 강물처럼 밀려올 때 세상 사람들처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않고 염려와 두려움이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떠나게 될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이 주시는 평강을 내가 소유하게 되면 근심을 몰아낼 수 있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요, 근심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또 뿐 아닙니다. 그 평강이 우리에게 들어온다면요, 조급함을 해결 바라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조급함 때문에 인내하지 못하고 기다리지 못하고 하려고 하는 일들이 실패만 나고 고통을 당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를 믿고 주님 주시는 평강이 내 마음속에 샘물처럼 넘쳐나갈 때 근심이 물러가고 조급함이 물러가고 얼마든지 인내하면서 우리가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살아갈 때 얼마든지 평강을 누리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귀한 평강은 예수님을 믿을 때 평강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의심하면 평강을 잃어버리고 맙니다. 예수를 끝까지 믿으면 항상 평강을 소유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여, 예수님을 믿으시면 아멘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믿으시면 아멘하겠습니다. 예수님 말씀 믿으시면 아멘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하나님 말씀, 예수님 말씀을 내가 믿고 의지할 때, 의심하지 않을 때 내 마음속에 평강이 넘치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것처럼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여, 여러분 마음속에, 여러분 생활 속에 평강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여, 모든 축복의 기초가 되는 평강의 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거듭 축원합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은혜는 무엇입니까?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숨을 저희를 향하사 제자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그랬습니다. 사랑 여러분, 성령을 받으시길 제목으로 축원합니다. 성령 충만 받으시길 제목으로 축원합니다. 이 말씀은요, 참으로 복 중에 큰 복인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처음 아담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께서 흙으로 아담의 모양을 만들으시고 아담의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생명이 되게 하신 것처럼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제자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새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생기는 숨이요 생명인 것입니다. 성자가 성부로부터 나신같이 성령은 성자로부터 보내짐을 받은 것입니다. 예수님은 죽으시기 전부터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여러 차례 말씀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8절 이하에 그런 말씀을 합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 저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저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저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저를 아나니 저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심이 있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주지 아니하고 너희에게 오리라 말씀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얼마나 축복입니까? 예수님을 한 번 뵙기만 해도 복이고, 예수님 말씀을 한 번 직접 듣기만 해도 복이고, 예수님과 사귀는 건 더 없는 영광이고 너무 감격한 것이라 말도 다 못할 지경인데 제3의 중 한 분이신 성령님을 받아, 성령을 받아 성령님을 모시고 성령님과 함께 사신다는 것, 성령님과 함께 산다는 것, 여러분 진실로 기쁨이요 영광이라고 믿으시면 아멘하겠습니다. 죄 지은 아담의 후손인 우리가 예수님의 인격으로 다시 태어나니 어찌 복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성령을 받으면 권능도 받습니다. 예수님의 증인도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장 8절에 예수님도 주님 말씀하셨어요. 부활의 주님 말씀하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된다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예수님처럼 권능을 얻기를 원하시면 아멘하겠습니다. 예수님처럼 진실로 능력과 권능을 받아서 전도하는 사람 되기를 원하시면 아멘하겠습니다. 성령 충만 받아서 예수님의 증인 되기를 원하시면 아멘하겠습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한 받으면 예루살렘에서도 예수님의 증인이 되고, 유대에 가서도 예수님의 증인이 되고, 사마리아에 가서도 예수님의 증인이 되고, 또 땅끝까지 가서도 예수님의 증인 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으면 담력이라는 믿음이 생겨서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7절 18절에 그런 말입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믿는 자들에게 예수를 믿고 성령 충만함 받아서 믿는 자들이 될 때 이런 표적에 따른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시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 얹는 낫는 놀라운 권능과 기적이 여러분을 통하여 나타나기를 주님 원하시면 아멘하겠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원하시면 아멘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령을 받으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그런 역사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를 믿어 성령 받지 않을 때는 그런 역사가 성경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뭐로 하라? 부활의 주님께서 성령을 받으라 말씀하신 것처럼 성령 받고 능력을 받아서 여러분의 기도할 때 기적을 체험하며 복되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성령을 받으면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는 9가지 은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혜의 말씀의 은사, 지식의 말씀의 은사, 믿음의 은사, 병 고치는 은사, 능력 행하는 은사, 예언의 은사, 영들 분별하는 은사, 방언의 은사, 방언 통역의 은사. 사랑 여러분들이요, 여러분 모두 가라 성령 충만함 받아서 이 우리가 신앙생활을 정말로 능력있게 할 수 있는 9가지 은사를 다 받아서 여러분이 가는 발걸음마다 영광과 기적이 따르게 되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 충만 받으면 우리 신앙생활에 덕을 세울 수 있는 9가지 열매를 맺고 살아갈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사랑의 열매, 기쁨의 열매, 평화의 열매, 오래 참음의 열매, 자비의 열매, 양선의 열매, 충성의 열매, 온유의 열매, 절제의 열매인 것입니다. 이런 열매를 많이 많이 맺을수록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이 덕을 세워서 다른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면서 우리가 신앙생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명령이신 것입니다. 사랑 여러분들이요, 예수님의 명령은 기적인 것입니다. 요한복음 11장에서요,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에게 말씀하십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명령할 때 나사로는 죽었어요. 무덤에 들어가서 냄새가 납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명령하셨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말씀할 때 죽은 나사로가 주님의 명령을 듣고 살아서 수의를 입은 채로 수건을 동여맨 채로 살아나온 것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하겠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겠습니다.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성령을 받으라. 사랑 여러분, 이거 주님의 명령이신 것입니다. 죽은 나사로가 나오라는 명령에 살아나올 수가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받으라 명령하실 때 우리가 마음을 열고 나올 때 한 사람도 남김없이 성령 충만 받을 걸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는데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가 왜 성령을 못 받습니까?
죽은 나사로가 예수님께서 나오라고 말씀할 때 걸어 나오고 있는데, 예수님이 구원받아 새 생명으로 우리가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시는데 왜 성령을 못 받겠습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여, 여러분 마음속에 그의 성령을 받는 것은 목사님이나 전도사님이나 조장님이나 집사님이나 장로님이나 받으실 일이지 나는 안 될 거야, 그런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죽은 나사로가 나사로 나오라 할 때 나왔잖아요. 주님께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실 때 여러분 한 사람도 남김없이 성령 충만 받을 수 있다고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 여러분, 그러므로 성령을 받으면 죽은 심령이 살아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을 여시고 이 말씀을 받아들여서 모두가 다 성령 충만한 바라 능력 있는 성도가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셋째 은혜는요, 죄를 사하는 특권을 주님이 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20장 23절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또 죽으시기 전에도요, 공생애 3년 반 동안 하신 말씀 중에도요, 마태복음 18장 18절에 그런 말씀이었잖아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말씀했습니다. 기독교는요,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는 종교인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그 죄를 해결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인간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내가 다 이루었다고 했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인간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예수를 믿기만 하면 죄가 용서받아 죄를 한 번도 안 지은 사람처럼 되는 것입니다. 용서받은 의인이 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 우리에게 죄를 사할 특권도 주셨습니다. 주기도문에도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물론 우리는 이 특권을 함부로 사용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어쩔 수 없이 죄를 짓고 회개하는 사람은 용서해 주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 특권을 기도로서 사용하고 전도로서 사용하고 사랑의 권면으로서 사용해야 될 것입니다. 또 사랑으로 심방하면서 우리가 사용해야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주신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한번 현재를 생각해 보십시다. 이 땅에 왜 그토록 죄가 많습니까?
왜 이토록 이 세상에 죄가 만연합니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빌려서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죄 지은 자를 좀 더 더 많이 사하여 주었다면, 우리가 자기 자신들에게 죄 지은 자를 더 많이 내가 용서해 주었다면 과연 이 세상에 죄가 이렇게 많을까 생각해 봅니다. 우리가 힘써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해질 것이요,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죄를 모두 그대로 두고 그대로 두고 그대로 두니까 세월이 가면 갈수록 죄만 누적되고 죄만 쌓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왜 그렇게 불치의 질병이 많아집니까? 주님 말씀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성도가 되었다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권이 있습니다. 너희에게 죄를 사할 특권도 주겠다. 네가 죄를 사하면 죄가 사해질 것이요, 네가 죄를 그대로 두면 그 죄가 그대로 둔다 두어진다고 주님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할 일이 뭡니까? 우리가 가정에서, 직장에서, 또 사회에서, 우리가 세상에서 만나는 모든 친구들 간에 모든 사람 만나는 사람들을 말하여서 우리에게 죄를 지은 사람이 있고 사회에 죄를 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죄를 그대로 덮어두고 원망, 불평, 시기할 것이 아니라 나가서 힘써 그들을 회개시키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만들고 그들이 용서를 비는 회개하는 사람 되게 만들어서 우리가 힘써 나가 용서해주고 죄를 사하여 줌으로 말미암아 이 사회가 그래도 좀 더 밝아지는 사회가 될 수 있다고 믿으시면 아멘하겠습니다. 살기 좋은 사회가 될 수 있다고 믿으시면 아멘하겠습니다. 우리가 나가 복음을 전하지 않기 때문에 그들은 죄를 죄로 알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가 정말로 사랑하지 못하고 용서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은 회개하지를 못하는 것인 것입니다. 우리가 나가 복음을 전하고 우리가 사랑을 베풀을 때 잘못을 알게 될 것이고 잘못을 아는 사람이 회개할 때 우리가 나가 힘써 나가 용서해주고 죄를 사해줄 때 더 맑고 밝고 환한 사회가 될 수 있다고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특권을 가지고 죄를 사해주는 일에 최선을 다한 우리가 되어야 될 것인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사회는 좀 더 밝은 사회가 될 것인 것입니다. 가정에서도 직장에서도 잘못된 일을 사해줄 수 있는 아량을 힘써 발휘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네 번째 부활의 주님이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은 뭡니까? 사도의 성직을 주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20장 21절 하반절에 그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은요, 십자가의 죽음으로 죄를 대속하여 주시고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평안을 주시고 성령을 주시고 사죄하는 특권도 주신 후에 예수님 승천하신 후 예수님을 대신해서 사도의 직분까지 할 수 있는 은혜를 주님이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육신으로 계실 때는요, 12제자를 택하셔서 3년 반 동안 복음을 전도하고 동역하게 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 승천하신 후 성령을 받게 하셔서 남종과 여종을 통하여 복음 전하는 성직을 행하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이 귀한 성직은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신 성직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성직이요, 뿐만 아니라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성직이신 것입니다. 이 귀한 직분은 천사도 흠모하는 성직입니다. 그러면 이 귀한 직분을 다할 때 많은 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천국의 면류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요, 이 땅에서 복뿐만 아니라 하늘나라 가서 하나님 보좌 앞에서 면류관 받기를 여러분 원하시면 아멘하겠습니다. 소망하시면 아멘하겠습니다. 주님 말씀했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10절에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말씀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우리 주님께서는요, 이 귀한 사도의 직을, 복음 전도하는 직을 열심히 최선을 다할 때 자손이 복을 받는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여, 여러분의 자손이 복받기를 원하시면 아멘하겠습니다. 시편 37편 26절에서 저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 자손이 복을 받는도라 그랬습니다. 또 우리가 이 귀한 복음 전도하는 직분을 최선을 다하고 충성할 때, 기도할 때마다 다른 표적과 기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에 예수님이 지상 명령 우리에게 말씀했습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했습니다. 이 일을 충실히 할 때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가 전도하는 사람이 될 때, 정말로 주님이 주신 복음을 힘차게 복음을 증거할 때, 복음 증거를 위해서, 복음 증거가 힘있게 결과가 열매 맺기 위해서 따르는 표적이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기도할 때 병자가 낫게 되고, 기도할 때 귀신이 쫓겨나가고, 기도할 때 문제 해결 받는 것은 무엇이냐? 전도 열매를 맺기 위해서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여러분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놀라운 전도의 성직을 열심히 충성하심으로 말미암아 기도할 때마다 다른 표적과 기적이 여러분 가정에서, 삶의 현장에서 나타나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뿐만 아닙니다. 우리가 이 주님이 주신 사도의 성직을, 이 복음 전도의 직분을 최선을 다할 때 우리 주님께서는 세상 끝날까지 예수님과 함께 사시는 복을 받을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여러분 모두가 세상 끝날 때까지 우리 예수님과 함께 사시기를 원하시면 아멘하겠습니다.
원하시면 아멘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수님과 항상 함께 살 수 있는 복. 그래서 마태복음 28장 18절로 20절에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마지막 당부를 하십니다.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것을 지키게 하라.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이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평강의 은혜요, 성령을 받으라는 은혜요, 사제를 할 수 있는 특권이요, 사도의 성직 복음을 전하는 놀라운 성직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이 귀한 직분, 이 귀한 은혜를 내가 알고 내가 감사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모두가 다 평강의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으며 늘 성령 충만한 마라 권능 있는 신앙이 될 수 있으며 또 뿐만 아니라 사제의 특권을 우리가 힘써 나가 최선을 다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사회가 좀 더 맑고 밝고 환하게 우리가 복되게 살아갈 수 있으며 우리에게 주신 그 귀한 직분, 성직의 직분을 맡아 충성을 다할 때 우리는 따르는 표적을 나타내며 다 자녀가 잘 될 수 있으며 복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 여러분, 부활의 주님이 주신 그 은혜를 여러분 나와라 이 세상에서 정말로 주님 모시고 잘 사셔서 하늘나라 가서 면류관과 상급까지 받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오늘은 부활 후 첫 번째 주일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유대인으로 말미암아 두려워 떨고 있는 제자들을 찾아가셔서 주신 말씀 중에 몇 가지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말씀했습니다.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라. 성령을 받으라. 네가 무슨 죄든지 사하면 사하질 것이요, 네 죄라도 그대로 두면 그대로 두어진다고 하시고, 또뿐만 아니라 우리 예수님이 하셨던 그 사도의 직을 제자들에게 맡기시고 또 우리 모두에게 성령 충만한 바라 평신도들에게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예수님이 전한 그 복음을 전하는 직분을 맡기신 은혜가 우리에게 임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이 모든 복음 전도의 직분은 우리의 신앙을 더 성장시키고 우리 모두가 자손에 더 잘되고 이 땅에서 주님과 늘 함께 살고 우리가 새하늘과 새 땅 가서 예루살렘에 가서 하늘나라 놀라운 상급받는 자리에 들어갈 수 있도록 주신 은혜인 것을 알고 다시 한번 우리는 감사하고 있사오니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주신 은혜가 지금 강물처럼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을 열고 다 받아들이게 하여 주시옵시고 분명히 진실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가 날마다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복되게 살며 하늘의 상급까지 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